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일 금요일 아침, 여기는 부르신 교회입니다. 찬송가 삼백십 장 찬송을 드립니다. 아, 하나님의 은혜로 이 쓸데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굳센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내 맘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성령 주셔서 내 마음 감동해 주 예수 믿게 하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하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주 언제 강림하실지 혹 밤에 혹 낮에 또 주님 만날 그곳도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하나님의 말씀 창세기 육 장 말씀입니다. 창세기 육 장 말씀을 저와 교독하시겠습니다. 사람이 땅 위에 번성하기 시작할 때에 그들에게서 딸들이 나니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모든 여자를 아내로 삼는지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의 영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육신이 됨이라. 그러나 그들의 날은 백이십 년이 되리라 하시니라.
당시의 땅에는 네피림이 있었고 그 후에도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에게로 들어와 자식을 낳았으니 그들은 용사라 고대의 명성이 있는 사람들이었더라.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이르시되 내가 창조한 사람을 내가 지면에서 쓸어버리되 사람으로부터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 그리하리니 이는 내가 그것들을 지었음을 한탄함이니라 하시니라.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이것이 노아의 족보니라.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에 완전한 자라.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세 아들을 낳았으니 셈과 함과 야벳이라.
그때에 온 땅이 하나님 앞에 부패하여 포악함이 땅에 가득한지라.
하나님이 보신즉 땅이 부패하였으니 이는 땅에서 모든 혈육 있는 자의 행위가 부패함이었더라.
하나님이 노아에게 이르시되 모든 혈육 있는 자의 포악함이 땅에 가득함으로 그 끝날이 내 앞에 이르렀으니 내가 그들을 땅과 함께 멸하리라.
너는 고페르 나무로 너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되 그 안에 칸들을 막고 역청을 그 안팎에 칠하라.
네가 만들 방주는 이러하니 그 길이는 삼백 규빗, 너비는 오십 규빗, 높이는 삼십 규빗이라.
거기에 창을 내되 위에서부터 한 규빗을 한 규빗에 내고 그 문은 옆으로 내고 상중하 삼 층으로 할지니라.
내가 홍수를 땅에 일으켜 무릇 생명의 기운이 있는 모든 육체를 천하에서 멸절하리니 땅에 있는 것들이 다 죽으리라.
그러나 너와는 내가 내 언약을 세우리니 너는 네 아들들과 네 아내와 네 며느리들과 함께 그 방주로 들어가고
혈육 있는 모든 생물을 너는 각기 암수 한 쌍씩 방주로 이끌어들여 너와 함께 생명을 보존하게 하되
새가 그 종류대로 가축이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이 그 종류대로 각기 둘씩 네게로 나아오리니 그 생명을 보존하게 하라.
너는 먹을 것, 먹을 모든 양식을 내게로 가져다가 저축하라. 이것이 너와 그들의 먹을 것이 되리라. 노아가 그와 같이 하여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노아가 그와 같이 하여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아멘.
창세기 육 장입니다. 창세기 육 장에는 노아가 본격적으로 등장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처음에 사람의 딸들 그리고 또 하나님의 아들들 얘기가 나옵니다. 이것은 이제 제일 많이 하는 해석은 셋의 후손들이 가인의 후손들이랑 결혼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 그냥 쉽게 표현하면 하나님에 속한 사람들이 하나님을 대적하고 있는 사람들과 거리낌 없이 같이 가정을 꾸리겠다고, 그리고 그게 즐겁다고 살아가는 모습입니다. 이게 뭐 그렇게 우리가 차별하고 살아야 하느냐 할 수도 있지만 죄에 대해서 이제 민감성이 아예 없어진 시대입니다. 그래가지고 어, 한 편이라도 어느 한 줄기라도 나는 하나님 뜻이 우선입니다 하는 사람들이 있어야 하는데 그 사람들이 없어졌다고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하나님께서 좀 어렵게 해석을 할 수 있는데 백이십 년의 유예 기간을 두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는 이제 어, 심판을 하실 것으로 보여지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여기 보면 막 후회라는, 한탄이라는 단어 뭐 이런 것까지 쓰셨음에도 팔 절에 보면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일인데요. 다 무너지는 세상, 그리고 정말 빛이 없는 망가진 것 같은 그곳에 하나님의 은혜는 항상 또 흘러가고 있습니다. 이것이 노아에게 있었습니다. 그리고 노아는 그 가운데에서 샘과 함과 야벳을 낳고 또 며느리들을 보고 그러면서 그 와중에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는데 이제 방주를 만들게 된 것이죠. 이 방주를 만든다는 게 뭐 특별하니까 또 성경에서 이렇게 어, 기록을 했을 것입니다. 보통 일이 아니에요. 자기 인생을 걸어서 아무 쓸모가 없는 일을 하는 것 같은 모습인데 하나님께서 그런 노아에게 힘주시고 말씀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는 것이 오늘 본문의 상황입니다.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 주신 한 날이 있습니다. 조금 힘든 때가 있습니까? 오히려 은혜가 그 가운데 있습니다. 어려움이 있습니까? 그 가운데 은혜가 있습니다. 심지어 어, 내가 멍청하고 내가 죄 가운데 있을 그때에도 하나님의 은혜가 있습니다. 그런데 기억해야 할 것은 이것은 계속되는 것이 아니고 제한이 있습니다. 항상이 아니고요. 시간 제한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기회를 잡는 사람들, 하나님 편에서 보면은 은혜를 입은 사람들이죠. 은혜를 누린 사람들, 이 사람들은 하나님의 구원 방주에 올라탄, 그러니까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의 천국 잔치를 누릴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것이고, 그렇지 아니한 사람들, 기회가 있음에도 은혜가 있음에도 계속해서 끝까지, 아니 뭐 다음 주도 은혜는 있을 거니까, 내년에도 은혜는 있을 것입니다. 이런 생각지 못한 오만한 마음으로 버티고 있는 사람들은 결국은 하나님과 동행함을 누리지 못하게 되고 맙니다. 우리는 어려운 가운데 있는 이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걸음, 큰 걸음은 아닐지라도 작은 걸음을 이 땅에서 디딜 수 있는 축복을 누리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